제이 장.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뉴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
예, 이 성탄은 이 땅에서 절망에 빠진 사람, 소망이 없는 사람에게 소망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신 날입니다. 이런 분이 오신다면 당연히 환영과 축하를 받아야 되죠. 그러나 세상에서는 성탄의 주인공인 예수님은 사라졌고 그저 크리스마스만 남아 있습니다. 성도는 이 성탄의 의미를 바르게 알고 예수님을 마음속에 왕자로 모셔드려야 됩니다. 예전에는 성탄절 한 달 전부터 거리마다 성탄 장식이 가득했고 크리스마스 캐럴이 곳곳에서 흘러나와 성탄 분위기를 한껏 자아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어려운 경제 사정과 또 지나친 종교색이 드러난다는 이유로, 그리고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이 불안정한 정국으로 인해서 이 성탄 분위기가 많이 사라졌습니다. 이 연말 분위기에 들떠서 흥청망청하던 크리스마스 파티는 있지만 정작 성탄의 주인공인 예수님은 빠져있는 그런 또 모습들이 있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당시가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은 침묵 속에 오랜 시간 간절히 메시아를 기다려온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 그들이 느끼기에는 어이없게도 아기 예수님이 머무실 방 한 칸을 내어놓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칠 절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마음의 소원은 가지고 있었지만 현실의 벽 앞에서는 소망과 삶을 분리한 채 살았던 것이죠.
당시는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가 통치하던 시대로서 황제의 명령에 온 세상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을 보며 사람들은 황제의 강한 권세에 눌렸습니다. 메시아가 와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시기를 바랬지만 그것은 그저 꿈일 뿐, 정작 현실은 황제의 명령에 불평 한마디 못하고 따라야만 하는 힘없는 피정복민의 삶에 불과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백마탄 강력한 군주로 오신 것도 아닌 별 볼 일 없는 집안에서 태어난 아기로 오신 메시아를 주목할 사람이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아기로 오셨을 때 머무실 곳이 세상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세상에는 강력한 통치자가 있고 사람들은 모두 자기들만 생각하는 이기심에 젖어 있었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에게는 주님을 맞이할 그런 빈 공간, 빈 방이 있습니까? 주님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실 때 속히 모셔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매년 성탄절 시즌이 되면 이 성극 빈 방이 있습니까? 이것이 무대에 오릅니다. 어느 교회의 고등부에서 성탄절 성극을 준비하는데 지적 장애가 있는 덕구가 여관 주인 역을 맡게 되면서 일어난 에피소드를 다룬 것입니다. 연극을 연출하는 교사는 덕구에게 자신감과 성취감을 고취시키려고 학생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덕구를 연극에 참여시켰고, 덕구는 눈물겨운 연습으로 자신의 약점을 극복해 갑니다. 그러나 공연 당일 덕구는 큰 사고를 칩니다. 빈방이 없다고 해야 될 여관 주인이 자기 방을 깨끗이 청소하고 따뜻하게 해놓겠다는 엉뚱한 대사를 한 것입니다. 덕구는 아무리 연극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마구간에서 낳으라고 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한 것이죠. 예수님은 해산할 때가 된 여인도 황제의 명령에 예외 없이 복종할 수밖에 없는 억압적인 세상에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은 환영받지 못했지만 가장 낮은 곳에서 우리를 만나주셨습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마음의 중심에 모셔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돈으로 명예로 채워져 있다면 우리는 주님을 모실 수가 없습니다. 성도는 마음을 비워 더럽고 추한 것을 다 내버리고 깨끗이 청소하고 주님을 모셔드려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매년 맞이하는 성탄의 의미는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환호 속에 있지 않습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는 핑계로 현실에 타협하면서 주님이 없는 성탄절을 맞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좌에 모시는 참된 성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성탄의 의미를 바르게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께서 머무실 그 공간을 내어드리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현실과 타협하면서 주님이 없는 성탄을 보내지 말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의 왕좌에 모시는 그런 복된 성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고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